육백 미터 산속에 안긴 이 낡은 집이 자연인의 가장 소중한 터전이라고 합니다.
어, 감 말려놓으셨네요.
시간 날 적에마다 조금 좀 깎아가지고 이렇게 꽃감을 만들어 놔은 거예요.
집 바로 아래 백 그루 정도의 감나무를 키우고 계셔서 겨우내 꽤 유용한 먹거리가 된대요.
이 해놔면 이제 식구들도 오가고 형제들도 오가고 뭐 저, 저, 처가 쪽에서도 놀러 오면 가지고 하고.
아, 이제 가족들한테 나눠주시는군요.
응?
어? 저거는 이제 감 말랭이라고 하나?
아, 이거는 이제 시-, 꽃감이 되기 전에 군것질 한다고 잘게 상거려 가지고 말랭이를 만들어 먹는다고 이렇게 하는.
아, 감말랭이. 아. 어, 거기.
어, 이거는 또 이제 홍씨가 만들어 먹는 감이라 이건 대봉이라고.
아. 아, 대봉.
겨울에 그냥 놔놓으면은 얼고해서 이제 이불로 덮어놔고 이러는 거예요.
예. 바로 뒤에도 감나무가 있네요.
감옥실 하나 싱싱한 걸 하나 맛볼래요?
아우, 좋죠. <laughs>
야, 이게 감을 따는 도구인가 본데요? 야, 이 나무에 달려있는 감까지 따주시려고요?
지금 안 그래도 보기에 새가 달라들어가지고 홍시를 쫓고 있는데.
아, 야, 이건 뭐 낚싯대를 이용해서 만든 것 같은데요?
그렇지. 옛날에는 낚시가 중요해. 낚시 다니고 하지. 고기 뜨는 뜰채.
네.
자, 이거 하나 잠깐만.
어우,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처음에 뵀을 때는 조금 제가 겁을 먹었었거든요. 되게 무뚝뚝하실 줄 알았는데 이게 자상하시네요.
원래 그래. 처음 보는 사람 다 좀 가게 해, 보면은.
아, 이제 달콤함이 눈에 보이네요. 보여. 아, 어떡해. 진짜 맛있지.
형님도 이거 드십시오.
아니지.
음. 우와!
깊은 산에서 서리까지 마친 후에 늦게 딴 감이라서 요게 또 당도가 훨씬 높대요.
대봉! 네. 아, 정말 최고입니다. 아, 이거 되게 재밌는 건데, 이거.
근데 아무래도 자연을 웃기는 건 영 쉽지 않겠는데, <laughs> 승희 씨 어떡해?
이야, 근데 집을 보니까 상당히 오래된 집 같은데요?
이제 원래 흐름에 있는 걸 그냥 나난 걸 덜어가지고 이제 보수를 해가지고 이제 사는 거지.
우와. 근데 어떻게 이, 여기도 허물지 않고 그냥 그대로 두셨네요.
보시다시피 여 지금 길 자체가 지금 조금 있어도 빽대기라고 요 자리만 조금 골아가지고 한 자리라는.
이 집터 외에는 마땅히 집 지을 공간이 없어서 새로 집을 지을 수가 없었대요.
비바람이 덜 치가지고 황토 백이 자꾸 씻기 나가고 하니까 이제 처마도 달아내고 이래가지고 보수를 해가지고 살고 있는 거지.
네.
오랜 세월에 허물어져 가던 부엌의 흙벽도 황토벽돌을 쌓아서 보수하고 또 부뚜막도 수리해서 방바닥만큼은 아주 뜨끈하다고 하네요.
방 구경도 할 겸 한번 들어가 보세요.
아, 그럴까요?
자, 비닐로 우풍을 막은 주방 겸 샤워실을 지나서 왠지 모를 정겨움이 느껴지는 작은 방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. 오!
어, 그게 옛날 시골집 느낌이네요.
옛날 사랑방이지. 딱.
아.
날이 살살하고 하니까 손 좀 넣으면 이불 밑에 그래도 아직까지 훈기가 있을 거라.
아. 우와! 오, 뜨끈뜨끈해. 아, 따뜻하다.
편안하게 있어요.
어, 술도 좀 담가 놓으셨네요.
이 최소한 술은 삼 년이 넘어야 된다는데 이제 일 년 정도 건거히 돼가지고.
요거는 뭐예요?
요거는 이제 경감이라 하고 땡감이라도 하고.
감이요?
예, 이게 정식 이름은 고염인데요. 몸의 열을 제거하는 효능이 있대요.
어, 그럼 좀 약주를 좀 하시나요?
뭐 옛날에는 이제 조금 뭐 많이나 먹어도 조금 먹었는데 중간에 이제 내가 끊어버렸지.
네. 아, 끊으셨어요?
지금도 담배도 이제 끊었어요. 산에 들어가지고.
술도 끊으시고 담배도 끊으시고.
이제 산에 와가지고는 가공식품까지 거의 다 끊어버렸지.
아니, 그러면은 좀 재미가 좀 없을 것 같은데요, 어떻게?
그렇죠. 눈만 뜨면 산에 댕기고 이래 하다 보면은, 그리고 또 산에 먹을 거지만 저는 간식거리가 많이 있으니까 심심하질 않아요, 진짜.
네.
두런두런 얘기를 나누며 조금씩 더 가까워지는 두 사람입니다. 방 안의 온기에 낯선 이에게 들었던 경계심도 조금 누그러지네요. 그죠? 이제 슬슬 배가 고파질 시간이죠?
아, 여기 밭이 있었네요.
산속에 뭐지, 채소라도 한 개 순간 먹고 싶어 조금 대충 가지고 가는 거예요.
경사진 집 주변과는 조금 거리가 있지만 가까운 산에 평평하고 토질 좋은 곳이 있어서 여기에 그냥 딱 작은 텃밭을 일구셨대요.
그럼 파 좀 뽑을까요, 제가? 쑥.
그렇죠, 그렇죠. 대파는 일단 뭐 모든 요리의 기본이니까 챙겨가고요.
어, 배추가 딱 두 개 있네요, 두 개.
이제 다 뽑아먹고 두 개만 남은 거지.
아,
배추가 보기는 들어봐도 맛있는 거예요, 이게.
아우, 배추 크다.
아낌없이 뽑아둔 이 재료들로 자연인과 함께 맛볼 첫 식사는 과연 어떤 걸까요?
김장철이니까 뭐 김장까지는 못해도 김치는 좀 담아놔야 될 거예요.
아, 김치도 직접 담그세요?
산에 살면 다 해먹어요.
아, 저기 밥부터 먹는 줄 알았는데 또 아니구나. <laughs> 어떡하냐. 자, 상남자 자연인이 담그는 김치라. 어, 그것도 기대가 되긴 하네요. 예.
근데 원래 좀 이렇게 좀 말수가 없으신 편이세요?
그렇지. 원래부터 좀 떳떳한 편이지. 말도 없고.
음.
나이가 들면 또 실수를 많이 한다고 말을 해. 그러니까 아예 말을 안 하는 게 속편.
근데 웃는 모습이 되게 매력적이시더라고요.
음, 또 다른 사람들은 보면 웃는 인상 찡그린다고 웃지 말라 하던데 내보고.
에? 아닌데?
눈이 작고 그래 하다 보니까 웃으면 인상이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서 그래서 웃지도 않아.
응. 아, 아닙니다. 그 잘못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. 웃으실 때 오히려 인상이 좋아, 좋으세요. 가만히 계실 때보다.
맞아요. 많이 웃으세요, 자연인. 웃을 때 너무 좋아요.
아, 여기가 수도가네요.
아, 놓고 그렇지.
집 앞 계곡 위에 다리를 만들고 물이 마르는 겨울철에도 아래에서 물을 끌어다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셨대요. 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 배추를 절여볼까요?
좀 숨이 죽어야 되니까
예. 많이 해보신 솜씨인데요.
대충만 하, 하는 대로 하는 거야.
자, 이제 이렇게 두고 하루 정도 기다려야 한대요.
이제 출출하지 지금.
아, 예. 좀 출출한데요. 네.
밥이나 한 숟가락 무슨
아, 알겠습니다.
아휴, 그 어느 때보다도 반가운 밥 먹자 말이네요. 예. 밥도 잘 챙겨 드실 것 같은데.
간단하게 떡볶이 좀 해먹을까? 떡국이 조금 남은 게 있는데
떡볶이요? 아, 이게 웬 떡이야? 아, 떡볶이 좋아하세요?
가끔 한 번씩 해먹으면 별미지.
어, 저 떡볶이 엄청 좋아하거든요. 어, 어디 가세요?
떡볶이에 물 계란을 한 두 개나 삶을까 싶어서.
아, 계란까지.
아, 달걀이죠, 그죠? 승윤 씨 머그복 하나는 타고났다니까.
이 계란은 유정란이래, 유정란. 닭을 내가 대마리 키우는데 그것을 못 안았던 거야.
어.
계란 삼 킬로 동안에 살살 재료 준비나 한번 해볼까?
네.
아, 김치부터 떡볶이까지 정말 못하시는 요리가 없습니다.
이것도 다 산에 다니면서 낚시 다니면서 배워놨던 게 지금 와서 많이 써먹어. 산에 들어서. <laughs> 여기 고춧가루도 조금 넣고.
아, 아, 고춧가루.
아, 떡볶이 맛의 핵심이 될 요 양념, 요거 중요하죠.
집에서 아내가 만들어준 고추장이 토종극이라서 좋은 거라.
아,
매실 청도 조금 넣고 일단 좀 섞어가지고
아, 맛있겠다.
그러니까 아, 이제 드디어 숯불 위 냄비에 주인공인 떡부터 들어갑니다.
양념장을 조금 넣어가 우러나게끔 배기게끔 양념부터 넣고.
네. 아, 아, 이 떡에 양념 맛이 배게끔.
아, 노하우가 다 있으시네요.
아, 저 계란이 다 익은 것 같은데 가서 좀.
아, 계란 있었지?
어, 드디어 승윤 씨 임무가 생겼어요.
그 끈지가 찬물에 그 바가지 찬물이 있으니까 그거 좀 끈지 놔줘요.
네. 계란 준비됐습니다.
아, 요 잠깐만 올려놔요.
네.
자, 이제 손질한 채소들을 넣고 끓일 일만 남았습니다.
우, 또 이게 들어가니까 더 먹음직스러워졌어요.
한, 그 뒤에 그 간말랭이가 있어요. 그거 몇 개만 줘요.
요거요?
응.
아, 이것도 들어가요?
그것도 여 부분 별미가 될 기래. 예?
아, 이거는 감떡볶이인가요?
예?
감떡볶이?
세 개만 줄였어.
걔가 냄새를 맡았나 봐요. <laughs>
달달한 게 이렇게 그, 그 뒤에 그 홍시가 있을 거라. 홍시 하나만 줘.
아, 여기다 홍시도 넣어요?
그렇지. 올리고당 있는 거 대신
야, 이거 설탕보다 달콤함과 감칠맛이 몇 배는 더 좋을 것 같은데요?
야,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해서 먹는 떡볶이가 아닌데요. 이거 하나의 요리인데요, 요리.
야, 매콤달콤, 이거 진짜 중독성 강한 양념이 떡에 딱 배서 먹음직스럽게, 와, 쫄아들었네 진짜.
여기 계란을 또 까서 활용점정. 땡.
아, 완벽하다.
잘 먹겠습니다.
아, 맛이 안 먹지. 듣는 거.
아, 이게 떡인 줄 알았더니 감이구나. 감 잡았어.
자연인은 떡 잡았어. <laughs> 예, 조금 생소하기도 한 간말랭이 떡볶이의 맛은 과연 어떨까요? 말해봐요. 왜 또 왜? 아, 눕는 건 또 뭐야?
이게 바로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를 맛.
예, 자주 먹는 찌개류의 밥상이 질릴 때면은 산속에서도 한 번씩 찾게 되는 별미인데요. 자연 속에서 먹는 떡볶이 맛은 더욱 특별하다고 하네요.
굉장히 고급스러운 맛이 나요. 아주 매콤하면서도 그 홍시 때문에 달짝지근하면서도 그리고 간말랭이가 입에 같이 딸려 들어오니까 환상적이네요, 정말.
간말랭이가 또 쫀득한 게 있지.
에, 안 되겠어요, 이거는. 그, 이거는 직접 한번 드셔보세요. 이거는, 아, 이거 혼자 먹기 너무 아까우니까 좀 드셔보세요. 아, 하세요. 아. 아.
아, 진짜 먹는 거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되죠, 승희 씨. 아, 감독 무슨 죄야.
아유, 얼마나 얄미울까요?
하여튼 진짜 장난꾸러기라니까.
요 계란을 또 딱 쪼개가지고 요거를 여기 또 국물에다가 묻혀가지고.
야, 또 이 떡볶이 국물과 달걀 노른자의 궁합이 최고잖아요. 예.
아, 이건 정말 제가 단언컨대 최고의 떡볶이입니다.
내가 해도 맛이 좋네.
아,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 되게 잘 웃으시네요. 자주 웃으세요. 제가 아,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.
얼마나 웃기는가 한번 기다려보고 기대도 하고. <laughs>
어휴, 음, 부담되는데.
<laughs> 산생활의 소소한 재미에 웃음 지으며 자연에서의 하루하루를 즐기는 자연인입니다. 갑자기 그의 지난날이 궁금해지는데요.
아까 뭐 들어보니까 그 전에는 되게 험한 일 많이 하셨다고 하셨는데 어떤 일을 하신 거예요?
소트라는 작업을 해서, 소트라는 거 알 수가 있어요.
소... 글쎄, 전 좀 생소한데요.
모래로가 녹 제거하는 거네. 페인트 칠을 하는 걸 도장이라 하거든요. 도색을 하기 위해서 이제 그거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요즘은 이제 모래는 이제 공해가 심하다 해가 그 물 속에서 하는 게 이제 소트래. 쇳가루로 그.
그럼 뭐 어떤 데 녹을 없애는?
조선소 배 같은 거 만드는 거 이런 것도 전부 그 녹을 철판을 녹을 다 이렇게 다시 걸어가 이제 도장면이 깨끗하고 이제 전처리를 해주는 거예요. 한 삼십 년 넘게 그 일을 해본 거지. 간단하게 육지에서는 알려면 소방호수라는 그 소방관들이 호수 잡는 그 에아로서 그 호수 굵기를 끌고 다니면서 올라가고 내려가고 조그만 구멍에도 기, 기 들어가고 그 완전 육체적으로 하는 거지.
네네네네.
한여름에도 우주복처럼 생긴 방진복을 입고 어깨에 맨 호스의 압력을 버텨내며 온몸으로 쇳가루를 맞아야 하는 일. 일반 직장보다 수입이 높다는 이유로 스물네 젊은 패기에 도전한 첫 직장이었지만 위태로운 순간들이 참 많았습니다.
사망사고도 초장에는 많았지, 조선소. 더군다나 조선소는 전부 철이잖아요. 그러가다 살짝 발짚으면 피가 흐른다니까요. 아. 폭발해가지고 사람도 죽는 것도 한 번 봤고.
아, 직접.
그렇지.
어.
그런 걸 보고 나면은 한 보름 동안은 회사도 출근 못 해요.
어쩌면 그 사고의 주인공이 나였을지도 모른다는 충격에 견디기 힘들었던 날들. 하지만 마흔이 넘어선 하기 힘들다는 그 일을 자연인은 오십 대 중반의 나이까지 해냈습니다.
근데 그런 걸 다 겪으시면서 그 오랫동안 일을 하셨네요.
그렇죠. 그래도 뭐 처자식을 먹, 살려 나도 살아야 되고 하니까 어쩔 수 없는 거지.
음. 음.
한참 이제 사십 대 이럴 때 갈 적에는 애들도 이제 학교 생활하면서 운동한다고 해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 하려기 비용도 들고 이러니까 직장을 쉽게 못 옮긴 거지.
아.
세월이 흐르니까 몸에도 여기저기 고장이 나더라고, 실제.
음, 어디가 좀 안 좋으셨어요?
첫째는 이제 우리가 하는 일이 전부 팔로 힘을 많이 쓰니까 어깨 쪽이 실제 팔이 제대로 안 올라갈 정도로 이게 이 정도 올라가다가 가고 이래서
아.
매일 병원 생활을 한 거라, 실제. 거기 있을 적에는 뭐 저녁에 퇴근하고 나면 병원 가서 주사 한 대 맞고 물리치료 받고 이런 식으로 생활을 한 거지.
고개를 지탱하기 어렵고 팔과 어깨를 제대로 쓸 수 없는 고통은 일상생활까지 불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자연인은 힐링을 위해서 산생활을 꿈꾸게 되는데요. 조선소의 불경기로 다니던 회사까지 문을 닫으면서 본격적인 자연살이를 시작하게 됩니다.
내가 여기 들어가지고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지나니까 진짜 어깨가 마음대로 돌고 몸이 마음대로 또 자유롭게 돼보더라고.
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여기서도 하루 종일 뭐 가만히 있는 건 아니고 몸을 더 많이 쓰시기도 하잖아요.
그렇지. 시간상 이 작업을 따지보면 직장 생활보다 더 많이 하지. 근데 자유롭게 하는 거하고 얽매여서 하는 거하고 그 차이점이라 보니까. 마음 편하게 하니까 이게 몸이 좋아지는 모양이라 자연적으로.
원하던 곳에서 여유를 갖고 살아가니 절로 찾아온 몸과 마음의 건강. 이 자연은 그 어떤 것보다 훌륭한 치료약이었습니다.
들어보지.
저는 뭐 할 일 없나요?
그 뒤에 그 단감 그 몇 개만 깎아줘.
아, 김치에 단감을 넣어요?
있는 감이고 하니까 특별하게 한번 담아보려고.
아, 근데 맛있을 것 같은데요? 아, 근데 되게 칼질을 잘하시네요. 산에서는 터프가이 같으시고 또 이렇게 집에 오니까 또 주부 같으시고.
주부잖아 지금. <laughs> 혼자서 밥도 해야 되고 김치도 담가야 되고 반찬 대무야 되고 하니까 자연적으로 하다 보면은 사람이 늘더라고.
네.
혼자 산다고 요리를 귀찮아하면은 또 못하는 건데 이제 참 대단하세요, 자연인.
약간 깍두기 느낌으로.
쪼개 그 잘게 썬 걸 보면 씹는 맛도 없잖아.
그렇죠.
속재료도 준비했으니까 이제 양념을 시작해봅니다. 사실 진짜 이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.
김치엔 또 생강이 들어가야 되니까 생강도 좀 넣어야 되고.
어, 양을 가늠하는 것도 그냥 눈대중으로 척척이네요.
찹쌀풀이라 특별히 좀
풀이요?
이게 들어가야 유산균이 발효가 잘 된다.
오, 어, 이건 몰랐네.
자, 이제 잘 버무리기만 하면 되는데요. 자연인의 손끝에서 점점 더 먹음직스러워지네요. 물기를 쏙 뺀 배추에 이 양념을 꼼꼼하게 채워주면은 아우 진짜
야, 맛있겠다.
그 어렵다는 김치도 어쩜 이렇게 뚝딱 담그세요, 자연인. 그것도 맛있어 보이게.
이제 배추를 다 치대고 했으니까 감을 여기다 좀 양념이 좀 부어달라고.
네. 오,
자, 드디어 대망의 감김치 양념까지 맞춘 듯이 아주 딱 맞네요. 매콤 짭짤한 양념에 아삭아삭한 단감. 어우.
맛있어요.
음.
저도 좀 먹, 먹어볼 수 있나요?
아니 조금만 기다려봐.
맛을.
아유, 왜 맛을 안 보여주시는 거죠? 뭐가 좀 잘못됐나?
요거를 그냥 먹으면 또 그하니까.
네, 네.
아, 이거 김치에 싸가지고.
이렇게 이렇게 맛을
와, 진짜 승윤 씨 정말 제대로 대접받네. 부럽다, 맛있겠다.
맛을 네.
와, 이거는 단짠 단짠의 정석이네요. 야, 이거 감김치 이거 유행하겠는데.
정성 들여 만든 김치는 이제 시간이 흐를수록 더 깊은 맛이 들어가겠죠.
요거는 이제 찢어놔도 이거는 이제 우리 밥 먹을 적에 먹게, 이제 밥 먹을 적에.
아, 좋습니다.
그래.
밥 먹을 때 그냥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다른 거 필요 없을 것 같아요.
어? 김, 원래 김장때는 김치로 다 먹어.
네.
매콤달콤 먹을수록 당기는 이 김치엔 하얀 또 쌀밥이 꼭 있어줘야죠. 아, 그래야 많이 먹죠.
하얀 요 쌀밥을 입에 먼저 한 입 넣고.
거기에 갓 담근 김장김치의 풍성하면서도 신선한 맛까지 딱 들어가면 아우, 진짜 저거 한 입만, 딱 한 입만 맛보고 싶다.
환상의 맛이네요, 정말.
자연인 입맛에도 딱 맞죠? 그렇죠?
김치 담글 때 그 배에 넣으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근데 배보다 이 감이 훨씬 맛있어요. 더 시원하고. 와.
아이고, 승윤 씨 밥도 정말 제대로 먹네. 쭉 찢어 올린 김장김치에 밥 한 술 크게 그냥 그게 최고지 그러니까.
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김치를 잘 담그세요?
특별히 잘 담고 하는 건 없는데 이제 자취 생활하다 보니까 있는 대로 자주 흐는 재료를 사다가 이제 김치를 담아 먹고 하는 거지. 맛보다도 뭐 그냥 소금 넣어가면 고춧가루 넣어 비벼 먹은 거지 그때는.
그때 경험에 지금 자연 속 풍족한 재료가 더해져서 일품 김치가 탄생한 셈이네요.
근데 그러고 보니까 그 모든 음식에 감을 사용하시네요. 홍시도 사용하시고 단감도 사용하시고.
아무래도 제때제때 해먹는 게 맛있으니까 산에 작으면 조금 늦추더라도 먹는 거는 실제 잘 챙겨 먹어.
음. 아, 아, 이것도 빨리 말랐으면 좋겠어요. 이거 꽃감 됐으면 좋겠어요. 아.
다음에 지나가는 게 있으면 아무튼.
네.
겨우내 걱정 없을 양식도 마련하고 배도 두둑이 채우고 아, 여러모로 참 든든하겠어요.